레위기 18장입니다. 제18장부터 20장까지는 일반 백성들이 일상생활에서 지켜야 할 기본적인 율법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에 어울리는 거룩한 삶이 유지되어야 할 것과 십계명 중 일곱 번째 계명 간음하지 말라에 대해 다루어지고 있습니다. 즉 이방 문화의 성적인 방종과 이방 종교의 제의적 장기 제도를 금지함으로써 결혼의 신성함과 가정생활의 안전을 촉구하고 있다고 이 장에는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집트와 가나안 관습의 금지가 1절에서 5절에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이 금지 명령을 하시면서 하나님께서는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다라고 세 번이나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의 거룩함과 그 백성의 거룩을 강조하기 위함이었을 것 같습니다. 이집트는 이스라엘 백성이 400년간 종살이를 한 구속과 슬픔의 장소였을 뿐만 아니라 여러 잡신들과 우상들을 숭배하던 불신앙과 타락의 근원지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이스라엘 백성이 종살이를 하던 이집트의 우상들을 섬기고 그 풍습을 따르면 그것은 그들의 구출해내신 거룩하신 하나님을 배신하는 것이며 그의 구속사역에 역행하는 것이었을 것입니다. 한편 가나안 땅은 이스라엘 백성의 안식을 누릴 거룩한 약속의 땅이요 순례 여행의 마지막 목적지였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엄청난 우상숭배와 성적 타락이 있었으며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가나안 원주민들을 쫓겨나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신명기 9장 4절에 나옵니다. 특히 가나안 땅은 메마른 지역이어서 풍요와 결실을 가져다 준다는 바알 숭배가 성행하는 곳이었습니다. 그들은 가뭄이 생기는 것은 바알과 여신의 관계가 틀어졌기 때문이라며 그것을 화합시키려면 남녀 간의 성관계를 하는 모습을 보여줘 자극을 주면 가능하다고 생각하였다고 합니다. 이로 말미암아 바알 신전에서는 온갖 음란 행위가 저질러졌습니다. 그들이 가나안의 풍습을 쫓아 행하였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를 저버리고 하나님의 구속 사업을 방해하는 배신과 불신앙의 행위가 아닐 수 없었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그들은 가나안 원주민들처럼 그 땅에서 쫓겨나게 될 것입니다. 그들이 살려면 여호와의 규례와 법도를 지켜야만 한다고 4절 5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근친상간의 금지 6절에서 18절까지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도덕적 규례 중 첫 번째 언급된 것은 자기의 살부치의 하체를 벗기지 말아라고 6절에 나와 있습니다. 즉 혈육끼리 성관계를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 구절의 강조점은 간음이 금지된 것처럼 불법적인 결혼을 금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방 사람과의 결혼도 금지되지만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결합할 수 있었다라고 본문에서 어미나 그 자매, 어부자매, 현대 유전학적을 따르면 제1혈연 단계와 결혼할 수 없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자기 딸과의 결혼, 특히 롯처럼 이미 금지되었으므로 언급되지 않았습니다. 그 손녀나 고모나 이모나 결혼하지 말라고 하고 또한 가까운 혈연의 가부, 즉 계모, 어붓누이, 숙모, 며느리, 형수나 제수, 어부딸, 어부손녀와 또 결혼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근친상간이 금지된 것은 하나님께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연합하여 한 몸을 이루도록 창조 질서를 정하셨기 때문입니다. 당시 고대 근동사회는 근친상간으로 살과 살만이 결합됨으로써 가정의 질서가 파괴되고 영적인 문란이 넘쳐났습니다. 더 나아가 근친상간은 창조의 질서를 파괴할 뿐만 아니라 사회를 폐쇄적으로 배타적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근친상간의 관계나 결혼은 고대 사회에서 보편적이고도 성경적으로도 가인의 아내와 아브라함의 아내는 누이였고 야곱의 두 아내는 친자매였습니다. 모세의 아버지 아브라함은 고모인 요게벳과 결혼을 하였습니다. 출애굽기 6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모세율법에서는 이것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성적인 탈성과 우상숭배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19절에서 23절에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여기에 언급된 것들은 변태적인 성행위로 당시 가나안에서 널리 성행됐던 부도덕한 행위들이었습니다. 그 구체적인 내용을 보면 정욕을 이기지 못하여 금지된 월경 중의 여자와 성행위를 하는 것과 결혼의 질서와 순결을 더럽히는 다른 사람의 아내와 성관계를 하는 것입니다. 성적 행위가 수반되는 몰렉 신에게 자녀들을 희생제물로 주어 불태우게 하는 것, 창조 질서를 파괴하는 남자나 남자가 더불어 성관계를 하는 것, 당시 이집트나 가나안 등지에서는 크게 유행했던 짐승들과의 교섭 등이었습니다. 성은 원래 하나님께서 남녀 간의 정상적인 관계를 통해 종족을 보존하고 땅을 정복하며 사랑을 나눌 수 있도록 숭고한 가정으로 주어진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감각적 쾌락의 도구로 전락되어 왜곡되고 타락한 성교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창조와 부부 질서를 깨뜨릴 뿐만 아니라 인간 사회의 기본적인 신뢰와 고귀한 인격을 훼손하고 짐승 이하의 삶을 살 수밖에 없도록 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이러한 성적 타락은 하나님과의 교제를 단절시키며 결국은 배교에 이르기까지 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각한 진노를 형벌을 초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언약을 불순종한 것에 대한 경고가 24절에서 30절까지 나오는데요. 이 부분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의 언약 가운데서 저주 부분에 해당합니다. 당시 고대 근동에서는 계약할 때 6가지 조항을 적었는데요. 첫째로는 서문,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시다. 두 번째는 역사적 희고, 너희가 살았던 이집트 땅. 세 번째는 기본 조항으로 내 법도들을 행하라. 네 번째는 축복의 약속, 그것으로 말미암아 살 수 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세부 조항인데요. 여섯 번째로는 불순종에 대한 저주에 대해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과 언약을 맺으시면서 율법 조항에 순종할 것을 요구하셨고 순종에 따른 상급과 불순종으로 말미암은 징벌을 구체적으로 제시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조금 전에 일 때문에 가나안 원주민을 멸망시키려고 작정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불순종할 때 그들은 똑같은 심판과 징벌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 땅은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해내었다라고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이 성적 타락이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역겨운 것이었으면 인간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에서 끌어내신 것은 그들을 이집트의 우상숭배와 성적 타락에서 분리시키고 가나안 땅에서 여호와의 순결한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가나안인들과의 간섭을 쫓게 되면 그들처럼 그 땅에서 쫓겨나 멸망을 당하게 되고 말 것입니다. 아멘.